아까 관중분들 엄청 많은 거 봤어?
봤죠? 직관되니까 너무 좋아요.
아 근데 맛있는 거라도 좀 먹으면서 보면 더 좋을 텐데.
맛있는 거 있잖아.
어떤 거?
어떤 거?
팝콘각!
팝콘각!
오늘 악셀즈 이겨서 플레이오프 갔네?
와! 이게 우리가 준 플레이오프는 처음이었잖아. 졌으면 진짜 떨어지는 거니까 좀 많이 긴장도 되기도 했는데 다들 어땠어?
저는 그냥 팔 강 때처럼 하자는 마인드로 긴장 좀 덜 하면서 팔 강 때처럼 했습니다.
음,
난 그냥 그랬어.
그냥 평범했어?
응.
음, 음.
나는 경기는 긴장은 안 되는데 관중분들 보니까 긴장이 되더라고. 경기할 때는 긴장이 안 되는데.
아, 그게 또 근데 유관중의 묘미기도 하고. 근데 저는 좀 약간 불안한 마음과 긴장과 여러 가지 기분이 만감이 교차했었어요. 정말 악셀즈가 그래도 무섭게 올라오는 아마추어 팀이기도 했고 이러니까 좀 개인적으로 좀 무서웠어. 어, 어떻게 보면.
강팀이지 악셀즈.
음. 다행히 그래도 뭐 현수가 또 뭐 잘한 게 있다니까 뭐 그거 나중에 이따 봐야죠 또. <laughs> 그러면 오늘 한 거 스피드전부터 먼저 보자. 스피드전 첫 번째 트랙 볼까?
네, 첫 트랙.
어,
좋아 좋아.
아 이거 근데 처음에 잘 밀려가지고 잘 뗄 수 있었어.
역시 초반 순위는 샌박이지.
<laughs> 오!
오, 잘 죽였다.
아, 또 이때 콜 나오긴 했었어.
음.
어.
어? 근데 요, 여기 좀 전에 내가 김다원을 죽였었거든. 근데 김다원을 죽였는데 그거를 방금 승하가 파편을 맞았나봐.
네. 맞아요.
음.
응. 아 근데 순위 진짜 잘 먹었다 처음에. 이게 진짜 초반 순위 요즘 너무 중요해가지고. 아, 여기서 나 근데 가, 그냥 가도 되는데 그냥 한번 막았어.
신경전?
네, 한번 막 막고 싶어가지고 막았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다 흔들려가지고 어, 큰일 날 뻔하긴 했는데 안 꼬여서 다행이다.
아, 그런 거 좋지. 어, 여기서 큰일 날 뻔했다. 꼬였으면. 오, 살짝 꼬였다.
아이고.
어, 현수 크게 안 죽어서 다행이다.
음, 크게 안 죽네, 다행히.
아이고.
나는 이제 일 등 잡으러 가고.
음, 승리 나쁘지 않네.
아 여기, 여기서 현수가 뒤에 죽었어 하는 것 같던데.
네, 하나, 하나 날렸습니다, 팔 때.
어.
이야, 역시 연수. 이야.
나는 이제 일 등 싸움하러 가고.
오.
여기 밀려도 어차피 둘 다 부스 없어가지고.
아, 진짜 일 등이 중요하다, 이럴 때는.
음. 일 등 싸움을 이기는 팀이 이기는 거야.
난전일 때.
여기 인코스 잘 잡아가지고. 여기서도 슬라다가 그냥 같이 비비면서 여기 꼽았어 나는.
어, 나 직관했지, 나는.
아!
아, 나이스.
아, 뭔가 죽일 것 같더라고, 저기서.
<laughs> 아 근데 저거 맞고 우리 팀도 맞았으면 좀 큰일 날 뻔하긴 했는데.
어. 음, 살짝 크게 팠어, 저기서.
마지막에 승태 형이랑 현수랑 싸웠는데?
아니, 현수 나 막으려 한다니까?
아니, 마지막.
나 죽일라 해. 자기 평균 순위 올리려고.
아니, 아니, 그거 아니고, 아니고.
아 근데 첫 트랙부터 원래 기선제압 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나는 솔직히 아마추어 팀이랑 할 때는 그런 걸 원래 생각을 안 했거든요. 아, 아니 아마추어 팀인데 플레이오프까지 올라왔으니까. 그래서 그 긴장 아, 긴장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첫판 그 기세가 진짜 중요한데 인수가 딱 저거 딱 죽여가지고 완전 기세 탄 것 같아.
음. 그 다음 트랙도 그래가지고 자리도 좋고 그냥
맞아.
맞아요.
순위도 잘 먹고 그냥 빨리 끝나고 그랬어.
팔 강 때부터 악셀즈랑 할 때 느낀 건데 스피드 하면서 앞에 상대 보면 항상 김다원 그사, 그분이 계셔가지고
아 맞아 맞아.
잘하긴 하더.
그리고 작업, 어, 작업도 잘 쳐가지고.
아, 아니 근데 그 승하가 상위권에 있을 때 김다원한테 자꾸 닦이더라고. 그 팔 강 때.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번엔 내가 일 등 싸움을 좀 해줬지.
어, 맞아. 오늘은 다 이긴 것 같아, 일 등 싸움.
어, 일 등 싸움 다 이겼지.
잘했다.
역시.
역시 센박.
네?
이제 스피드전 봤으니까 뭐 아이템전으로 넘어가 볼까?
아, 아이템전 약간 살짝 마지막 트랙 애매했는데 확실하게 누가 끊어줘가지고 이긴 그 트랙 한번 보시죠.
어. 어. 어.
아 진짜 기가 막히던데 물폭탄
네.
그래서 그래서 그 트랙 뭐야?
누구지?
그 트랙 광산 뽀글뽀글 용암굴.
바로 가시죠. 아 근데 뽀글뽀글 용암굴 지난번에 리그에서 좀 져, 졌어가지고 사, 사실 되게 조금 확신은 없었어요.
맞아. 음 반반이지.
음
근데 초반 순위 잘 먹어서 다들 전체적으로.
맞아. 순위 잘 먹어.
음.
그래서 템 안 먹고 저도 그냥 바로 인코스 찔러가지고.
오, 일, 이, 삼 등.
어, 순위 진짜 잘 먹었다 근데. 어, 현수 물 잡히고 나 파리 맞고. 어, 근데 순위 다 뚫렸어. 맞아 이때.
음.
앞에 뻑이야 이래가지고 우리 뒤에 가지도 못하고.
어 이거 콜해줘서 다행이었다.
응 맞아. 현수가 그지?
네, 제가 세나라고
맞아 맞아.
응.
이때 인성 한번 빨아주고 뒤에서.
응 맞아 맞아. 나 그러면서 앞에 승하 빨고 어
안돼.
오, 이거 아프다.
승하 자석 땡겨가지고 앞으로 일 등 됐어 갑자기. <laughs> 와 사이렌.
오. 오 뭐야 이거? 야 방금 캐리 캐리인데 이거?
아, 근데 이거 뒤로 뺑 있었는데.
응. 이거 사, 사이렌 잘했다. 일 등 황미 띄우고 일단 안 가면서 또 스탑하고.
아 백업이 좋다 확실히.
응.
앞에서도 잘 붙고.
와 이거 사이렌 올 것 같아서 그냥 미리 스탑했어요. 다 같이 죽으려고.
잘했다.
물, 아 이거 아팠다. 근데 일 등 안 가더라. 이거 왜 안 가는 거지?
그러게.
아! 어? 어 그러게.
어?
이때 좀 주목해야 돼. 물 두 개.
주먹 주먹.
어
어 프리물.
와.
이거랑 그리고 한 번 더 여기 현수가 사이드
뒤에 한 번 더.
아,
타라고 하죠.
아! 아!
아!
아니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왜 안 찍어줬어?
어.
아니 내가 이거 말 설명을 하자면은 그러니까 상대 세 명이 내 뒤에 완전 붙어 있었어.
아. 응.
여기 세 명 잡힌 거.
그러니까 이거
어, 세 명 전진우, 한정진, 박대 이 다 끊겨가지고 그래서 그냥 삼 대 일이 돼버렸지 그 뒤로.
음. 음.
승하가 따라가고.
아 저거 찍었으면 진짜 하이라이트인데.
와 이거 물도 잘 잡았다. 아 이거 일 등 형이 센 하고 물 쳤, 물 쳤던 거.
어.
아, 나이스.
야 센물.
네, 잘 가.
천 쓰고.
와 센물. 이러고 가 이러고 난 스탑하고.
아우 얄미워 아주 잘했어.
<laughs> 아, 아.
아, 정말 이렇게 해서 아이템전까지 잡았네. 야, 현수가 물로 끝냈다.
깔끔하다, 깔끔해.
어.
아, 역시 현수가 월클 박현수.
아,
어,
아, 근데 승하 사이렌 아까 대안이 돌린 것도 완전 사실
어, 그것도 지렸어.
예.
약간 그런 거 하나하나가 좀 약간 중요한 것 같아. 템은 뭔가 그 스노우볼 하나 때문에 흘러가는 흐름 자체가 다르니까 아이템은.
그지.
음, 그러니까
강팀이랑 할 때는 뭐 사소한 실수나 저런 캐리 같은 플레이 하나 나오면 진짜 크지.
맞아. 현수가 그렇게 물 잡고서 아주 자신만만하게 와! 다 잡았다 와 이러면서 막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네, 좋아했죠.
박수.
그죠.
역시 센터. 역시 박현수.
아마 일단 에결 안 가고 이렇게 뭐 이 대 영으로 잘 끝냈는데 현수부터 소감 한마디씩 하자.
저희 팀이 줌프롭은 처음이었는데 실수 많이 안 하고 긴장 많이 안 하고 이긴 것 같아서 플레이오프 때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현수 하나만 믿고 갑니다.
저도 현수 코인을 믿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악셀즈전 아이템 좀 긴장 많이 되고 불안했을 텐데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해서 이겼으면 좋겠다. 김승태 하면 댄스!
박현수 하면 랩!
리브 샌드박스 하면?
우승! 우승까지 가보자! 플레이오프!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